부족해.
맞아. 어, 진짜.
야,
원래 줄도 한 서너 시간씩 서게 해야 되는데.
아,
어? 아, 가이드 줄 세우자 줄 세우는 거지. 제일 밀리는 타임에 딱 가면 줄 서지.
어, 진짜 이렇게 지붕 위로.
야, 진짜 멋있다.
어, 지붕 위로 이렇게 날아가기가.
지붕에
야, 지붕 위로 날아간다는 게 상상이 안 되네.
예, 그러니까 이렇게 지붕 위로 진짜 날아가.
우리 아파트 위로 이렇게 날아다니면 좋겠어. 나도 돈 받게.
여기는 엘리베이터도 없고 또 걸어다녀야 되네, 아파트.
날짜 되면 딱딱 들어올 거예요.
연금 나오듯이.
예, 연금 나오듯이 맞아요.
그렇지요.
예.
좋지. 얼마 좋아요.
그러니까 얼마나 좋아.
어?
연금 나오듯이 다.
얘들이 이거 개발할 때 이 저 개발상이 있죠.
네.
이 밑에 그 주택들한테 보상을 해준다고 1차적으로 보상해주고, 예, 그리고 달달이 얼마씩.
그러니까.
예, 얘들 얼마 좋아요.
연금 나오듯이. 어,
연금처럼 나오지. 원주민은 이 집을 유연숙으로 하고 다 아파트 있어요. 아파트 두 채, 세 채 했어요.
와.
그래 이것 때문에 평생 먹고 살지 얘네들.
그러니까.
대도시는 다 그렇잖아요. 개발 재개발 들어가죠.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 한국 평수로 50평짜리 아파트 있어요. 주택 있어요. 똑같은 위치에서 내 채 아니면 준단 말이에요. 이렇게 애들은 그냥 그 나머지 세 채 세만 정도 충분히 살고.
네 채나 준다고?
네 채를 받아요?
네? 네. 세 개, 네 개 준다.
네 채나 받아요?
네 개도 안 팔겠다는 사람이 있어요. 상해 같은 경우는.
아,
어떻게 그렇게 많이 줄 수가 있어?
아니, 별 수 없지. 거기 또 내가 개발상이 수십 배 이윤도 올릴 수 있는데.
어머나, 이뻐라.
우리는 두 채 주는 것도
이래요. 예?
서프라이즈인데, 서프라이즈.
1차적으로 그냥 돈 먹고 돈 갖고, 예?
나가는 사람
나가는 거 있고, 아니면 어떤 사람은 동일한 위치에다 똑같은 평방수에다 내 채 인당 한 채씩 달라 이렇단 말이에요.
음,
서로 협상하는
그것도 협상이 안 되면 또 어떻게 했어요? 공사 지연되고
많거든요.
많죠, 그게요. 예.
근데 한 사람이 세 개를 얻어서 하는 게 있어요.
예. 예.
근데 그게 부인이야, 다 세 명이.
<laughs>
큰 부인이 한참 맡아서 하고, 둘째 부인이 한참
아,
예.
맡아서 하고, 셋째 부인이 한참 맡아서 수익금을 같이 나눠 먹는 거예요.
아,
예, 중국에는, 예? 돈만 있고 나와서.
어, 진짜 우리가 참 좋은 데 왔구나.
아, 여기가 지금 에어컨이 없어.
나 맞아.
아니, 근데 한국에 차례 안 지내는 비율이 반도 넘을걸요?
이제 많아졌어.
그쵸?
저희도 없어요.
목매지 않는다.
맞아요.
현명한 것 같아.
근데 왜 할머니, 할아버지
아, 케이블카가 지금 올라와야 떨어져 갖고
유압으로 돌려가지고
야, 운무를,
저거, 저거 무슨
저거 내려갈 때 26인승
아니 저, 아 우리 내려갈 때 다
아,
100명이 타는 거예요.
타는 게요?
옆산에 그 세대 그 입구에 가면 케이블카 여기 있잖아요.
우리는
그걸 100명이 타는 거예요.
100명은 안 탔고 한 이야, 이 다리 좀 봐.
아니, 99개 만든 이유가 있어요.
예, 이 다리 이 길
이게
어, 저 99개 다리를 갖다 99개 커브를 만드는 이유가 그러면, 네,
어머 무서워라. 아, 요 길. 예.
아, 저게 고개가
옆길이 커버가 99개.
아,
99개야?
아요.
음.
보여요.
아,
예,
예, 저기 호선쇼.
어.
어,
어.
그 가이드님, 그 미국에서 유명했던 그랜드 캐년 있잖아요.
예.
이거 운무 껴가지고 더 멋있다.
아니 밑에를 봐봐.
그러니까 와.
야, 야, 야.
웬일이야.
야, 야, 야.
와.
어머, 어머.
애들하고 한 번 더 와야 돼.
케이블카에 같이 가서 12분인가 같이 해서 12분.
어,
황산에서요?
예.
그거 얼마나 무서워 중간에 갑자기.
번개 너무 쳐갖고 부득불 스톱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.
어. 아, 우리 이제 다 왔나요?
예?
아, 이건 아니고 저거는
아니요, 아니에요.
아, 나 이거 보고 우리 다 온 줄 알았어.
요거 내려가는 케이블카요.
아, 네.
지금도 하늘로.
내려갈 때.
다.